네, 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요번 영상에서는 그 대린이용 덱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번 raid, 아니, 정확하게 World Boss죠. World Boss raid가 이 대린이들하고 이제 대린이 이상 분들 간의 딜이 조금 굉장히 좀 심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대린이하고 대린이가 아닌 분들 덱 구성할 때도 좀 이게 차이가 좀 발생을 하게 됐어요. 이제 특히 이제 중요한 게 그 child들 중에서 World Boss용 child들 중에서 이 나비라고 이제 있는데, 나비가 성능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World Boss 할 때는 얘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좀 크게 차이가 나는데, 요번 raid 같은 경우는 예, World Boss죠. World Boss 같은 경우는 이 나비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deck 차이가 굉장히 좀 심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나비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한테 걸려있는 debuff의 지속시간을 증가시켜줘요. 그래서 이 나비가 노돌일 경우에는 이 debuff 지속시간이 50% 증가하게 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는데, 요번 World Boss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장 buff에 이 해로운 효과 지속시간 30%가 감소가 되고, 또 자기가 쓰는 스킬에도 30%를 추가로 감소시켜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보스 안에 들어가는 debuff가 60% 감소되게 됩니다. 그래서 나비가 없다면은 우리가 이제 쓰는 debuff들의 지속시간이 기존, 그러니까 원래 지속시간이 40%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티아마트 같은 경우는 증폭을 하면은 지속시간이 12초가 되는데, 얘가 나비를 안 쓰고 이제 쓰게 될 때는 12초에 40%니까 실제 지속시간은 4.8초밖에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나비가 없다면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원래 쓰던 deck 같은 경우에서는 나비가 있었고 이제 한둘이 높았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주피터 하나만 놓고 주피터가 8초밖에 안 되는데, 나비가 있으면 이게 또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 상관이 없었는데, 나비가 없거나 나비 한돌이 적은 경우, 저돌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좀 반각 debuffer들을 주피터 딱 하나만 쓰면 되는 게 아니라 2명 이상, 최소 2명 이상은 써야 됩니다. 그거를 기준으로 좀 deck을 바꿔봤어요. 일단은 나비가 저돌이거나 없는 분들을 위한 deck이다 보니까 리더도 좀 바뀌어야 되는데, 리더를 이제 보통 리팽으로 놨었는데 리팽 지금 안 됩니다. 딜이 더 안 나와요. 일단 지금은 나비가 없어가지고 반각 debuff가 유지가 안 돼서 리더 buff로 반각을 줘야 됩니다. 이제 그럼 반각, 리더 buff 같은 경우는 이게 5분 내내 지속이 되거든요. 이제 뭐 보스가 어떤 debuff 이제 저항하는 게 있든지 없든지 간에 상관없이 무조건 적용되는 거라 가지고, 일단 리더를 가장 좋은 게 오하드 혹은 아니면은 오하드도 좀 이제 구하기 어려운 child다 보니까 미리나 애가 있는데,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리더 buff가 보스의 방어력 40% 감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쓰신다고 치면은 얘를 쓰셔가지고 얘가 공증 buff가 좀 낮아요, 수치가. 그래서 얘를 리더로만 놓고 normal skill만 쓰게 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제 미리나도 없다고 치면은 이 화속성 반각러들 중에서 이 주피터 수치 제일 그나마 높고, 그 다음에 뭐 아야네를 얻으신 분들이면 얘도 이제 괜찮고요. 근데 얘도 나쁘지 않고, 티아마트 얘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고, 이제 사성 중에서 프리지아라는 애도 있어요. 말이 좀 꼬이네. 프리지아라고 걔 또 어딨냐? 프리지아. 얘인데 얘도 이제 반각 수치가 좀 낮을 뿐이지 나쁘지 않거든요. 쓰기에는. 이제 리더 버프가 40을 챙긴다고 치면은 추가로 40 해가지고 80은 챙길 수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얘도 리더 중에 나쁘지 않은 편이고, 그래서 일단 대표적으로 이 5명 중에서 리더 버프를 하나 쓰시면 되겠고, 그리고 반각 디버퍼들 자체도 둘 이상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반각 디버퍼들 제가 7명 정도로 정리를 했는데, 보시면 이 가운데 절취선이 있죠. 노란 색깔. 절취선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위에 있는 애들끼리만 묶어 쓰고 아래에 있는 애들끼리만 묶어 써주셔야 돼요. 뭔 말이냐? 이 티아마트, 오하드, 프리자 중에서 2명을 골라가지고 맨 이제 왼쪽에 있을수록 좋아요. 티아마트를 쓰실 거면은 오하드를 쓰시거나, 아니면은 티아마트 프리자 쓰시거나 오하드 프리자 쓰시거나, 이런 식으로 위에서만 섞어 써야지 티아마트하고 아래에 있는 주피터랑 섞어 쓰시면 안 돼요. 위에 있는 애들만 섞어 써주시고, 마찬가지로 아래에 있는 애들만 섞어 쓴다고 치면은 주피터하고 뭐 레이팡, 주피터, 루인 이렇게 같이 써야지 뭐 티아마트, 주피터 이렇게 같이 쓰면 안 됩니다. 위에서만 섞어 쓰고 아래에서만 섞어 쓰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위에 있는 애들만 섞어 쓰는 게 조금 수월해요. 밑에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노멀 스킬의 반각이 있다 보니까 지속도 짧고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주피터하고 레이팡 수치가 높고 괜찮은 편인데 이 대체할 애들, 루인하고 다비 같은 애들이 좀 수치가 낮고 지속도 짧아요. 그래서 루인이나 저 사성 다비 같은 경우는 지속 시간이 8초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보스가 이제 해로운 효과 지속 시간이 60% 감소되다 보니까 40%밖에 적용이 안 돼서 나비가 따로 있지 않은 한 이 8초 동안 방어력 감소 들어가는 거는 실제 적용되는 시간은 3.2초밖에 안 돼요. 40%니까. 그래서 가능하면은 티아마트, 오하드 둘을 써주시는 게 좋고, 이 둘 중에 하나가 없다, 오하드가 없다 하면은 티아마트 프리자 써줘가지고 둘이 이제 둘 다 슬라이드만 쓰게. 뭐 밑에 있는 애들 같은 경우 쓰신다고 쓰면 뭐 상관은 없는데 주피터든 레이팡이든 둘 다 증폭은 돼야 돼요. 뭐 루인하고 다비 같은 경우는 증폭시킬 가치가 없으니까 안 하셔도 상관없겠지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대리분들은 티아마트 오하드 혹은 티아마트 프리지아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티아마트는 태생 3성이고 오하드는 태생 5성, 프리지아는 태생 4성이에요.
이제 그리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하드를 넣고 리더를 주고, 그리고 티아마트 오하드를 둘이 같이 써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화속 반각을 어떻게든 쓰게 되거든요. 보통 이 티아마트든 프리지아든 주피터든 레이팡이든 사성다비든 화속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화속 반각을 디버프를 썼을 때 얘네한테 가속 줘야 돼요. 그러면은 보통 둘 이상 쓰게 될 텐데, 뭐 이렇게 오하드가 아니라 프리지아, 티아마트 쓸 때도 있을 텐데, 그럴 경우에 더더욱 화속 전용 가속 차일드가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애들이냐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할로윈스타 매브 같은 경우인데, 얘네들은 스킬에 보면은 화속성 차일드에게만 가속을 줘요. 그래서 이 뭐 딜러들한테 가속을 주는 게 아니라 화속성 중에서만 가속을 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구미호, 티아마트, 루살카 3명을 썼는데 이 3명에게는 무조건 가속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속에게만 가속 주는 애들이 이렇게 할로윈스타 매브하고 <clears throat> 사황녀 같은 경우는 콜라보인데 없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고 루살카 얘도 마찬가지로 화속성 이제 공놈 4명한테 스킬 게이지 충전량을 증가시켜줍니다. 얘 아니면은 마이라도 있어요. 얘는 이제 요새는 잘 안 쓰이는 차일드긴 한데 어쨌든 2호 용도로 쓸 수는 있습니다. 이 4명 중에서 1명을 파티에 반드시 넣어줘야지 이 반각이 그나마 좀 유지되도록 되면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인데, 이제 나비가 있으신 분들은 어쨌든 저돌이든 어쨌든 있으신 분들은 넣어주실 수가 있으니까 요 네 번째 내용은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데 나비가 없는 분들은 대체 차일드를 넣어줘야 돼요. 어떤 애들이냐면은 광속성 모아라던가 <clears throat> 광속성 모아, 원래 이런 큐브 이런 명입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노멀 스킬에 보면은 보스의 해로운 효과 회피를 감소시켜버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넣어주게 되면은 이게 지속되는 동안에는 보스가 디버프 회피율이 낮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이제 요 스킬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는 전체 아군들한테 이 해로운 효과 적중률을 96% 올려준 거랑 똑같은 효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있으면은 많이 넣어주실 필요는 없고 한두 명 정도, 두 명까지 넣어주면 좋긴 한데 자리가 없을 테니까 암속 모아로 넣어주시거나 아니면은 광속 모아로 넣어주시거나 이 암속 모아로 넣어주시거나 아니면은 구미호. 구미호가 수치는 제일 낮은데 얘가 제일 이 셋 중에서는 다른 데 쓸 법한 애들이다 보니까 많이들 키워주셨을 거라서 일단 구미호를 넣어놨습니다. 구미호 넣고 노멀 스킬로 지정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려보시면 괜찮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는 뭐 딱히 이제 변하는 게 없고 세 번째가 리페잉 되도록 해주시면 되겠고, non-drive 같은 경우인데 일단 뭐 변한 애들만 좀 위주로 보겠습니다. 오하드는 S로 넣어주시면 되겠고, 구미호 같은 경우는 노멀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티아마트는 S, 그리고 루살카, 화속성 루살카도 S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소개된 차일드들 보면은 오하드 S, 미리나 S, 미리나 노멀, 그리고 주피터 노멀, 레이팡 노멀, 티아마트 슬라, 그리고 티아마트, 오하드, 프리자는 S로 써주시면 되겠고, 주피터, 레이팡, 루인, 다비는 노멀 스킬 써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은 이제 다 똑같아요. 사왕령, 루살카, 메브, 화이, 마이라 전부 다 S 써주시면 되겠고, 모아, 광모아, 암모아, 구미호는 노멀 스킬 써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돌려보고 얘기를 좀 마치도록 하죠. 요게 이제 이렇게 짜는 거의 핵심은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최대한 많이 유지되도록 하는 거예요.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다른 종류의 버프라던가 심지어는 약점 방어력 감소 이런 것들, 아니면 크리 방어력 감소 이런 거하고는 차원을 달리하게 딜량에 영향을 많이 줘요. 그래서 다른 버프들은 못 받더라도, 다른 디버프들 안 들어가더라도 약점, 그러니까 방어력 감소만큼은 최대한 유지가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요 표시가 방어력 감소거든요. 또 없어졌는데 이게 지금 나비가 없어가지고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방어력 이제 감소 다시 들어갔는데 요게 이제 200만, 300만 뜨는 게 방어력 감소 들어갔을 때 일반적인 데미지입니다. 요렇게 뜨는 게. 근데 반각이 없어지면 방금처럼 100만, 100만 간신히 넘고 60만, 100만도 안 넘는 데미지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 스펙에 따라 다르겠지만 데미지가 최소 2배, 크게는 3배까지도 이제 나뉘어져요. 그래서 저처럼 이 티아마트하고 오하드하고 반각을 최대한 많이 써가지고 보스한테 이 반각 디버프가 들어가 있는 시간을 늘려야 됩니다. 최대한 저거 비게, 최대한 반각이 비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덱 짠 것도 그거를 위주로 좀 본 거고, 반각 2개 이상 넣고 반각 차일드들한테 가속을 넣어주고, 요게 이제 반각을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야지 딜이 늘어요. 그래야지 이렇게 퍼젠 딜러 딜들이 우리 편 아군 딜러들이 데미지 넣었을 때 max 딜을 뽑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반대로 반각이 빠졌을 때는 이렇게 딜이 안 나와요. 이제 반각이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크리가 떴는데도 100만이 안 나오는 이런 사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스펙이 대창이라 그런 거고, 여러분 같은 경우는 80만도 저한테 높은 딜인데 이렇게 말하실 수는 있는데, 요거 이제 예를 들어 말한 것 뿐이고, 이제 여러분들도 실제로 해보시면은 반각 들어갔을 때하고 안 들어갔을 때하고 이 데미지가 한 두세 배 이상 차이가 나요. 그래서 반각을 최대한 보스한테 들어가 있는 시간을 길게 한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고 그래도 딜이 잘 안 나온다 싶으시면은 반각 한 3명까지 넣어보세요. 뭐 티아마트, 오하드, 뭐 프리지아까지. 이제 보통은 오하드는 목속한테 가속을 받고 티아마트도 화속한테 루살카한테 가속을 받으니까 티아마트, 오하드 두 명의 반각러들이 둘 다 가속 받으면은 둘만 있어도 충분하긴 한데, 이렇게 이제 뭐 화속성 반각, 그러니까 가속 차일드가 없거나 오하드가 가속을 잘 못 받는 거나 하는 경우에는 반각을 3명 넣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제 대린용 덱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